소성이 강력 추천합니다. 지리산에서 100% 국산 콩으로 만든 전통 방식 수작업 메주 예약을 받습니다. 진상명가 010-5519-2231.
아이고, 도술 장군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우리 이게 얼마만이죠?
한참 만이네. <laughs>
한참 만이 아니죠. 한참 만이군요. 우리가 지난 8월 달에 만났나요?
예, 한참 만에.
우리가 첫 방송을 7월 달에 첫 방송을 했나요? 우리가?
8월 달인가?
그 정도 됐죠. 지금 한 뭐 4, 5개월 정도.
예. 3개월.
예, 그 정도, 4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만은.
예.
이곳 천지국사당의 관세음 기도도량입니다.
예, 예.
이곳에 도술 장군님 4개월 전에 정말 뜨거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지 오늘은 도술 장군님께서 장군 복장을 하셨습니다.
예.
예. 장군 중에서도 그냥 보통 장군이 아니라 이 갓을 쓰고 칼을 든 아주 날렵한 무사의, 응? 어떻게 보면 저승사자의 느낌도 들고요. 야, 참. 저희들이 지난 8월에 그 뜨거웠던 여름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과 관계돼서 대한민국에서 아마 10월 상달에 석방된다라고 예언을 해주셔가지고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양력으로 오늘이 12월 달입니다.
예.
12월, 오늘이 12월
오늘이 12월,
11월 오늘이 9일이군요. 9일. 12월.
오늘 12월 7일이죠. 양력 12월 7일, 음력은 18일이야. 10월 18일.
아, 그렇군요. 제가 잠깐 착각을 했습니다. 자, 이곳에서 저희들이 이제 만났습니다만은. 자, 그런데 이제 저희들이 이 몇 가지 저희 시청자들로부터 이 음력 상달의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된다라고 워낙 강하게 말씀을 주셔가지고, 근데 음력 상달이면은
예. 예. 아니, 며칠 남았죠.
19일까지입니다만은
예.
윤석열 대통령이 이 19일 안에 뭔가 석방된다라는 것은 하늘이 두 쪽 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어허, 어허, 윤석열 대통령. 아, 을사년 금년에는 이제 금년 10월 상달이 나온다 했잖아요.
예. 예.
10월 상달이 12월 19일이 말일 되거든요.
그렇죠.
10월 상달, 예. 예.
예. 자, 그런데 도술 장군님, 저희들이 사실 오늘 찾아뵌 것은
예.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음력 10월 상달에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된다라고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말씀을 주셨고 그 누구도 말씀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 8월달 매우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아마 전국 각지로부터 격려 전화도 많이 받으셨고 또 뭐 많은 분들이 이곳에 와 상담도 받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럼 저희가 이렇게 어문을 가지고 말씀드렸다시피 냉정하게 보면은 12월 19일 안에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과는 전혀 전혀 하늘이 두 쪽 나도 불가능하다라는 게 저희들의 결론입니다.
금년 안에 석방됩니다.
저희 방송의 결론인데. 그런데 그럼 저희들이 이곳에 우리 도술 장군님을 찾아뵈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예. 그거는 내년 거예요. 예.
사실은.
예.
근데 저희들이 오늘 찾아뵌 이유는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께서
예.
19일 음력 상달이 끝난 19일로부터 4일이 경과된 12월 23일 날 윤석열 대통령께서 일반 이적 혐의로 구속신문이 열립니다.
예. 예. 예.
만약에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 구속신문에서 이긴다면
예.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만세.
석방됩니다.
예.
그런데 저희들이 바로 10월 상달은 아니지만 동지달로 넘어갔습니다만은 불과 날짜는 4일입니다. 오차가.
예.
그런데 1년은 365일인데 1년 365일 중에 오차 4일이 났다라는 거는 거의 뭐 맞춘 겁니다.
예. 예. 후유, 후유. 석방됩니다. 석방됩니다. 100% 석방됩니다.
언제 석방이 된다는 뜻입니까?
금년 안에 석방됩니다.
아하, 금년 안에.
예.
금년 안이라면 당연히 음력이겠죠?
예. 처음부터 금년이라 했습니다.
그렇죠.
예, 처음부터 금년.
금년 안에 석방된다.
예, 금년 안에.
그러면 음력 2월 달까지가 들어가나요?
음력 2월 달까지 되면은 석 달 되겠죠.
아니죠. 양력 2월 달까지가
석 달 되겠죠. 12월.
되죠.
예.
그러니까 내년 2월 달도 가능한 겁니다. 올해 아니니까. 설날이 2월 17일입니다.
빠르면 10월 상달이 확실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10월 상달은 불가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근데 저희들이 찾아뵌 이유는 10월 상달은 12월 19일 날 끝납니다.
예. 예.
그럼 20일부터는 동지로 넘어가죠.
예.
12월 1일로 넘어가지는데, 11일 또 넘어가죠. 11월 달로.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께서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1월 달에 구속 만기가 내년 1월 18일입니다.
내년 1월 18일.
18일. 그 1월 18일 구속 만기로 출소를 할 수도 있어, 석방될 수 있습니다. 그러자 특검이 윤석열 대통령을 추가 기소를 하게 됩니다.
예.
그 추가 기소에 대한 심리가 23일 날 있습니다.
요.
그러니까 23일은 오는 23일인데, 그러니까 불과 4일밖에 오차가 없기 때문에 365일 중에 4일밖에 오차가 없기 때문에 오늘 저희들이 바로 이곳 천지국사당 도술 장군님을 찾아뵌 겁니다.
예. 어허, 석방됩니다.
그러니까 4일간의 오차는 거의 뭐 완벽하게 일단은 적중했다는 겁니다.
예.
석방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근데 만약에 23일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긴다면은 석방의 첫 번째 문이 열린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육체가 자유몸이 되는 것은 내년 1월 18일입니다.
예.
그런데 우리 도술 장군께서는 올해 안에는 무조건 나온다고 지금 공소받고 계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면은 만에 하나 구속 만기로 못 나오시더라도 2월 달에 1심 선고가 있습니다.
예.
선고에서 무죄를 받고 자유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희망이 남아있고,
석방 100% 됩니다.
그동안 저희 방송 이후에 기도도 많이 다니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때 이 석방과 관계된 특별한 공수를 또 받으셨다고 저는 들었습니다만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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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만세.
어디서 공수를 받으셨는지.
만세. 만세합니다. 공수받기를 대관령 천지, 대관령 국사선왕에서도 받았고요.
예,
제자 천신 받으면서도 받았고요.
예,
일강 받으면서도 받았고요.
예, 예.
대한민국 경산하고요. 대한민국 남북 통일됩니다.
자, 여러 곳에서 공수를 받은 것만은 틀림없습니다.
예.
예. 자, 그런데 사실상 이 법조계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추가 구속될 것이다.
아니요.
그러니까 법조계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대부분 전문가들도 추가 구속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은 사실상 낙타가 바늘구멍을 뚫고 나오는 것만큼 어렵습니다.
석방됩니다. 석방됩니다.
천지조화로서다. 아, 윤석열 대통령 석방되는 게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누가 공수를 주시는 겁니까?
나라 대신해서 주는 겁니다. 나라 장군에서 주는 겁니다. 천지조화에서 윤석열 대통령 석방됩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우리 상자 내 제자야. 천금상자 내 상자야. 불쌍한 내 상자야. 한 많고 많은 내 상자야. 지극하게 네가 빌고 지극하게 네가 닦는데 안 되는 게 어디 있고 안 되는 게 어딨노. 천지조화로 내받들고 천지조화로 내도오고 하늘같이 내받들고 태산같이 내받들고 우리나라 대한민국 나라 정치하자니 힘도 들고 공도 들고 하건만은 닦는 공덕이 어디 가고 비는 공덕이 어디 가겠나. 걱정하지 마라. 하늘같이 내받들고 태산같이 내받들어. 인간정치 내가 하고 백성정치 내가 하고 나라 정치 내가 한다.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윤석열 대통령 석방됩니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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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로다. 만세 만세 만세로다. 만세 만세.
도술 장군님께서 아까 말씀 주시기를 윤석열 대통령께서 금년 안에 무조건 석방된다.
예, 예. 석방됩니다.
무조건입니까?
예, 석방됩니다.
무조건입니까?
예, 예,
제가 무조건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제 입으로 무조건이 아니라
예, 확실하게 됩니다. 예, 무조건 확실하게 됩니다. 예, 석방됩니다. 만세.
공수의 신이 무조건 된다, 석방된다, 확실히 석방된다.
예, 예, 예.
그 정도의 저는 기운이 느끼지는 않는데요.
줍니다. 확실하게 됩니다.
어허, 내가 준다, 내가 준다, 내가 준다, 내가 준다, 내가 준다, 내가 준다. 어떤 많은 내 제자고, 어떤 많은 내 제자고, 어떤 많은 내 제자고, 어떤 많은 내 제자고. 하늘그치 내 받들고 태산그치 내 받들어. 우리 상자 말한 대로 뜻한 대로 내가 준다. 내가 준다, 내가 준다, 내가 준다, 내가 준다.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윤석열 대통령 석방됩니다. 석방됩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남북 통일됩니다. 남북 통일됩니다. 어허, 어허, 26년, 27년 되면 남북 통일됩니다. 어허, 어허.
방송 들어오기 전에 저희들과 잠깐 미팅이 있었습니다만 지금 26년, 27년에 통일된다고 그러셨나요?
예, 예, 예. 27년 되면 통일됩니다.
27년에 남북 통일이 된다고요?
예,
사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27년에 남북 통일된다는 이 얘기 여러분들 믿을 수 있습니까? 저는 믿지 못하겠습니다.
확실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 도술 장군님께서는 그렇게 공수를 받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대한민국 경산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통일 대통령이 된다고 공수를 받았다고 저에게 말씀을 주신 적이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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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일 대통령 됩니다. 윤석열 석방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석방되고 통일 대통령 됩니다.
그러면 혹시 통일 대통령과 관계해서는 지금 공수를 받아볼 수 있습니까?
참. 내가 준다, 내가 준다. 걱정하지 마라. 천지조화에서 다 우주천신에서 내가 준다, 내가 준다. 나라 대신 동참하고 나라 산신 동참하고 국사선왕이 동참해가 천지조화로다. 빌고 닦는데 안 되는 게 어디 뜨노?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내가 준다, 내가 준다, 내가 준다. 나라 정치 내가 한다. 백성 정치 내가 한다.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천지좌로 내 받들고 내도 온다. 걱정하지 마라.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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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도술 장군님, 윤석열 대통령이 통일 대통령이 된다고 지금 공수를 받으셨습니까?
예. 예.
어느 분께 혹시 공수를 받으셨습니까?
부처님도 주셨고요.
예,
나라 천신에서도 주셨고요.
예, 예,
나라 대신에서, 다 나라 산신에서, 다 국사산신에서, 다 국사서당에서 주셨습니다.
예. 통일 대통령이 된다라고 지금 말씀 주시는 윤석열 대통령이.
예.
근데 통일 대통령이라면 정말 그 뭐 역사적인 순간인데 공수가 올 때 그렇게 강하게 공수가 탁 왔다는 느낌이 전 들지가 않거든요.
예. 만세합니다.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경선합니다.
예, 좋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뭐 어떻게 판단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자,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금년 안으로 무조건 석방된다라고 공수를 받으셨어요.
예. 예, 예.
마지막 공수로 한번 받아서 좀 확실하게 한번 금년 안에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되는지 확실한 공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어허. 허허. 예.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천지조화에서 내린 대통령이 분명하다. 천지조화에서 내린 대통령이 분명하다. 대한민국 나라 구할라고, 대한민국 백성들 구할라고 천지조화에서 내린 대통령이 분명한데 누구라고 안 주노, 누구라고 안 주노. 어느 누가 빌어주고 어느 누가 닦아주노, 어느 누가 불러주노. 나라의 천신이 내가 되고.
자, 도술 장군님, 도술 잠깐만요.
예.
조금 호흡 한 템포 좀 쉴게요.
예.
지금 공수 받는데 갑자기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예.
이 공수 받는데 일종의 찬물을 끼얹은 게 아닌가요?
아니요.
예? 우리 뭐 속칭 재수 온 붙었다 뭐 이런 표현을 씁니다만은 지금 갑자기 지금 공수 받고 있는데 핸드폰이 착 울린 거는 뭔가 좀 불길한 징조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확실합니다.
공수 받으셨습니까? 받다가 중단되신 겁니까? 아니,
받았습니다.
어떻게 받으셨습니까?
예. 후유 후유. 나라 산신에서 날이 서고요.
예.
예. 다 국사선왕에서 나라 서고요.
예.
자, 우리나라 대한민국 다 각국 산신에서도 나를 서고요.
예.
다 나라 대신에서 나를 서고 각국 대신에서 날이 서가 다 천지조화로 뽑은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다 제자가 빌고 닦고 닦고 빌고 하는 그 공덕에 다 촛불 공양 올리는 공덕으로 다 윤석열 대통령 석방되는 게 확실합니다.
예. 예, 좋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역시 판단하시리라고 믿습니다. 만에 하나 윤석열 대통령이 금년에 석방된다면은, 금년이라는 게 내년 2월까지 갈 겁니다만은, 내년 2월 안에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된다면은 아마 도술 장군님은 기네스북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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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방됩니다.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예.
나라 대신해서 날이 서가 석방된다고 합니다.
예.
나라 대신해서.
내년 2월 달이 되면은 2월 달 안에 우리 도술 장군님의 어떤 영험함, 신묘함, 공수는 결론이 나실 것 같군요.
예. 예.
판단은 우리
다 나라 대신해서 나라 장군에서 날이 서가 주는 공수입니다.
예.
예, 확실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몫으로 돌리고 우리 도술 장군님의 명성이 계속 이어지기를 저희 방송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 방송에서 한 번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석방됩니다. 만세!
네.
만세 만세합니다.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네.
예, 남북 통일 만세.
감사합니다.
확실합니다.
법주가 이 저 뭐지 청국장 분말 마니아가 됐는데 한번 뜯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미숫가루 같이 생겼죠, 여러분? 미숫가루처럼 생각을 하셔가지고요. 요거 타서 드시면 굉장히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기분이 좋을 거고요. <laughs>